네, 안녕하십니까. 지티엑스 D 노선 광명시흥역이 이번에 발표를 했죠. 광명에도 좋고 시흥에도 좋다. 전 이 얘기가 딱 느낌이 어떠냐면 광명하고 시흥의 결국 경계선에다 짓겠다는 거 아닙니까? 만들겠다는 얘기 같아요. 그래서 시흥도 쓰고 광명시도 쓰고 이렇게 쓸 수 있는 곳이라서 위치가 대략 어딘지 느낌이 옵니다. 그렇죠. 거기죠. 뉴타운 쪽이겠죠. 거기에 걸릴 것 같습니다. 광명시흥 뉴타운 쪽에 이 지하철 지티엑스를 놓겠다는 얘기인 것 같아요. 그러면서 아파트를 분양할 때 이 지티엑스 D 노선과 같이 들어올 거다, 이런 얘기로 스토리를 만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물론 광명한테는 이제 이득이 되죠. 근데 광명시 한복판에 들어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시흥시 분들, 뭐 광명시 분들이 이 지티엑스를 타려면 결국 뉴타운 쪽으로 들어와야 된다, 이런 특징이 있을 것 같긴 합니다. 그래서 광명시흥역이라고 이름을 지은 것 같네요. 여기가 이제 대장, 그리고 부천 종합운동장, 광명시흥역, 가산역, 신림역, 사당역, 강남. 그 광명시흥역에서 강남까지 다섯 정거장밖에 안 돼요. 가산, 신림, 사당, 강남. 그러면 그 다음에 다섯 정거장이 삼성역이고, 그렇다면 광명시흥 뉴타운에서 사는 사람들은 이걸 완공돼가지고 타기 시작하면 십 분, 십오 분 만에 강남 삼성까지 들어간다는 얘기거든요. 정말 좋아지죠. 그러니까 광명시흥 뉴타운 쪽이 아마 앞으로 이쪽 지역에서는 가장 비싼 지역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게끔 지금 만들어 놓은 것 같은데요. 여기가 이제 경기도 시흥시 계림동, 무지내동, 금이동, 광명시 광명동, 옥길동, 노산동, 가학동 이쪽 일원인데요. 광명 삼기 신도시, 저희가 신도시로 돼가지고 여기는 무조건 좋아질 수밖에 없다. 사업기간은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천삼십일 년까지고 세대수가 무려 칠만 호죠. 칠만 호라면 삼 인 가구로 기준으로 봤어도 이십한 이삼만 명이 여기서 살겠다는 얘기거든요. 그만큼 큰 규모이기 때문에 광명시흥 여기 뉴타운을 지금 알아보시는 분, 노리시는 분들이 꽤 많을 것 같습니다. 제가 봐도 여기는 나중에 프리미엄이 많이 붙을 것 같습니다. 어느 정도로요? 어, 제가 볼 때는 광교 신도시 아시죠? 구독자님들, 강도, 광교 신도시 아시죠? 광교 신도시보다 여기가 비쌀 수밖에 없다. 이유는 서울하고 더 가까우니까. 그리고 지티엑스-D가 생겨버리면 강남, 삼성, 잠실까지가 십 분, 십오 분 만에 끝난다. 이 정도로 가까운 거리가 되기 때문에 광명시흥역이 삼성역과 또 환승역이 돼버리잖아요. 이거는 굉장히 지티엑스-D 노선은 괜찮은 지하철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이게 지금 고-, 요번에 동탄, 동탄에서 수서까지 지티엑스-A가 일부 개통이 됐잖아요. 제가 들어보니까 어, 이십 분 정도 걸린답니다. 이십 분 만에 주파가 가능한데 그 정도로 빨라지고 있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이 지티엑스 D 노선은 광명시흥에서 사시는 분은 강남 출퇴근이면 저는 무조건 타고 다닐 것 같습니다. 왜요? 한 번에 가니까. 강남역, 삼성역을 지하철에 환승하지 않고 한 번에 갈 수 있고 네다섯 정거장이다. 아, 저는 무조건 이거 탑니다. 사천 원이라도. 그렇기 때문에 이 지금 지티엑스가 생기는 광명시흥 뉴타운을 노려보시는 게 좋고요. 또 이쪽 지역이 개발되고 앞으로 좋아지면서 다른 지역까지도 좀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는데, 어, 굉장히 좋은 생각인 것 같아요. 왜냐면 광명시흥역이라는 게 생겨야지 이 뉴타운에 이십만 명이나 살 수 있는 인구도 늘어나고 그만큼 교통편이 좋아져야 된다는 걸 저도 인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분명히 인기를 끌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부천 종합운동장을 거쳐 광명시흥역, 가산 디지털단지역 이렇게 지금 지나가게 되는 건데요. 음, 사, 그렇죠. 삼기 신도시에는 너무나 좋은 호재고, 그리고 광명 지금 현재 사거리역에 뉴타운 쪽이 지금 분양을 많이 하고 있잖아요. 그쪽 지역도 영향을 좀 미칠 것 같습니다. 좋아지겠죠. 그러나 광명 뉴타운이 가장 큰 수혜를 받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은 듭니다. 광명시흥역은 그렇죠. 이 뉴타운에서도 딱 중앙, 중심 상업지구 업무지구의 중앙에 들어옵니다. 정확히 중앙에 들어오기 때문에 어, 이거는 무조건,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광명 뉴타운에서는 이게 지하철인 거예요. 지티엑스 D 노선이 지하철로 이용되기 때문에요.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 지하철을 지티엑스를 이용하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도 듭니다. 그렇죠. 광명 스피드돔으로 지금 예상하는 분도 있는데 저는 솔직히 말해서 광명 뉴타운이 거의 맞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인구수가 이렇게 폭발적으로 느는 곳에 넣지 누가 스피드돔에 넣겠어요. 아니, 그거는 좀 아닌 것 같고, 제가 봤을 때는 광명 시흥역이 들어오는 곳은 뉴타운의 확률이 제가 볼 땐 구십구 퍼센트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뉴타운 쪽이 앞으로 분양을 하면 굉장히 높은 경쟁률로 끝날 것 같고요. 위치도 가장 좋고, 그리고 서울까지 강남까지도 십 분, 십오 분 만에 끝나는 주파할 수 있는 지하철 지티엑스가 들어온다는 거는 앞으로 더욱더 발전할 것 같습니다. 더 좋은 소식이 있으면요, 광명 시흥역 확정이 된다거나 아니면 또 이 뉴타운 쪽이 본격적인 분양을 한다면 제가 또 방송을 통해서 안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